조직스토킹 피해자 가족의 충격적인 진실, 심리 치료 기법으로 숨겨진 갈등을 직면하다. 조직스토킹과 심리 치료 기법의 중요성. 조직스토킹은 이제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현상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으며 사회 전체의 심각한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조직스토킹 피해자에게 필요한 심리 치료 기법을 분석하고 심각한 문제의 본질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주변 환경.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기 위해 조직적으로 이뤄지는 행동입니다. 피해자는 일상적으로 주변 사람들로부터 불쾌한 말이나 조롱을 듣게 되며 이는 가해자가 어린아이든 나이든 가리지 않습니다. 멀리서 죽어 라는 소리나 상스러운 욕설이 들리는 것은 이제 비일비재한 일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근처의 공원대학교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각함은 이 현상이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퍼져 있다는 점에서 더욱 우려스럽습니다. 피해자에게 미치는 영향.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의 심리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 결과 우울증, 불안장애 등의 정신적 고통을 초래합니다. 또한 피해자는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괴롭힘에 시달리거나 심지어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신체적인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는 불면증, 소화 문제, 심지어 신체 통증 등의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심리치료 기법의 필요성. 이러한 심리적 신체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피해자는 전문적인 심리 치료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치료 기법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피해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지행동 치료 CBT 잘못된 생각 패턴을 수정하여 정서적 고통을 줄입니다. 마인드풀니스 현재 순간에 집중함으로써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자기 통제를 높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